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일곱 수도 했으니까 아홉 수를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럭키 세븐 일곱 수는 참 좋았습니다. 아홉 수에서는 또 다른 일들이 많이 있죠. 흔히 우리가 보면 아홉 수를 잘 넘어가야 수명을 이어간다. 그래서 어른들이 아홉 살, 열아홉 살, 스물아홉 살, 다른 사람은 아홉 수에 안 좋다던데 어떤 사람은 아홉 수에 성공을 또 합니다. 아홉 수는 왜 그러냐면 인간으로 보실 때는 전환점이고 새로운 시작점이 되는 거고, 또 이 사람들의 개인적인 운으로 볼 때는 열아홉에서 이십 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십 년 주기가 바뀌는 턴에서 들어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아홉 수에 들어올 때는 내가 정말 한 살에서 아홉 살까지, 또 우리가 열 살에서 열아홉 살 때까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에 대한 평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아홉 수에서 우리가 보면 직장에 누락을 하는 거나 직장에 또 승급을 하는 거나 요거는 아홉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홉 수에 왜 우리가 사고가 많고 횡액이 많고 이렇게 되느냐 하면 사람들 기운이 혹시 들떠 있다라는 거 못 느껴보셨습니까? 어머, 나 이제 벌써 아홉이야, 이제 오십이야, 오 학년이야, 아 심란해, 삼십 대하고 사십 대하고 달라, 오십 대하고 사십 대하고 달라 이러면서 본인들이 어쩌면 그때에 내가 찾는 마지막을 자꾸 찾으려 그러시고 뭔가를 본인들이 뛰어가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아홉 수에서 들어오는 거는 어떤 것들이 들어와 있느냐, 이 사람들의 삶의 발전이 들어와 있는 것이 아니라 아홉 수에는 태보가 들어와 있더라 이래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열아홉 살이 될 때 우리가 어떤 걸 해요? 대학을 가니까 앞으로 갈 때는 이때까지 억눌려 왔던 거 신나게 즐겁게 재미있게 한번 놀아보자가 돼 있어요. 아이들 자체가 보면. 그러다 보니까 졸업과 동시에 운전면허증 따고 운전면허증과 동시에 우리가 여자 짝지 남자 짝지 만들고 이러다 보면서 들뜨는 기운에 이 아이들이 사고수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열아홉 살을 또 잘 넘어가게 되면 어디서 기다리고 있느냐? 스물아홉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물아홉에서 뭐가 기다리고 있느냐? 장가를 가야 되나 시집을 가야 되나 기다리고 있고, 여기에서 어떤 친구는 출세를 했고 나는 출세를 하지 못했고 여기에서 또 억눌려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스물아홉에 오셔서 또 한 번 들뜨는 시기가 들어오신 게 이게 아홉 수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서른아홉에 들어오면은 어떤 경우가 있느냐? 자식이 있느냐 없느냐를 논하고 집이 있느냐 없느냐를 논한다. 그러다 보니까 서른아홉 수에 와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아홉 수에서는요, 본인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는 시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홉 수가 된다라는 거는 부모 밑에 있었던 십구 세까지는 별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요즘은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가 거의 보면 십칠 세, 십구 세에서 문제가 애들이 의외로 많아요. 지금 이래 손님을 보시면 거의 우리가 십칠 세, 십구 세 여기에서 되는 아이들이 예기치 않게 사고가 있고 예기치 않게 흉액이 있고 요 시기에 가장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들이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아, 내 아이가 십칠 세, 십구 세에 들어와서 아이가 변화가 되는 요 시기가 들어와서 그랬는지 몰라도 부모 곁을 떠나는 아이들의 사실은 나이도 요때가 좀 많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까지는 원래는 사실은 십구 세 전까지, 미성년자 전까지는 누구 운이냐면 부모 운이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 부모의 운때에 따라서 자손들이 간혹 안 좋은 흉변을 보기도 한다. 이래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요거는 부모 운에서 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세가 넘어가는 요 시기에 올 때는 사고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흔히 인간의 최고점의 숫자가 사실은 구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인간의 최고점의 숫자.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어떤 공판들이 들어와 있느냐, 조상도 바뀌는 시기, 그리고 본인의 몸주 신령도 바뀌는 시기, 그리고 이 집안의 지금 계보가 바뀌는 시기. 그래서 아빠가 아홉 수하고 아들 아홉 수, 요때가 보면은 가장 좀 안 좋은 일들이 겹쳐질 겁니다. 만약에 아들이 없으면 우리가 부모, 그러니까 엄마 쪽으로 같이 보시면 되거든요. 엄마. 그러면 딸 쪽으로 아홉을 보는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요 아홉 수에 당도하여서는 서로 지킬 게 어찌 보면은 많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내가 아홉 수에 학생들을 왜 숫자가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대학교로 넘어갈까요? 그거는 뭐냐 하면 아이들이 이제 전부 다 옷을 벗는다. 매미에 지금 현재 칠 년 동안 땅속에 있다가 매미로 환골탈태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될까요? 그러다 보니까 스물아홉에 당도하는 거는 내가 혼자 있다가 가정을 꾸릴 수 있는 나이가 되는 게 또 스물아홉. 그러니까 그 변환점에 변환을 못하다 보면 요때에 우리가 아홉 수에 우리가 세 가지의 흉변은 일단 내려옵니다. 첫째 내려오는 거는 금전이 날아간다. 눈 뜨고 사기를 당한다. 예기치 않게 손재가 들어온다. 그렇게 해서 내가 사람으로 의해서 많이 이렇게 금전으로 행변을 본다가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들어와 있는 거는 이 사람이 어떻게 들어와 있느냐. 우리가 법적으로 어떤 송사가 생겨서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요 스물아홉의 시기에는 법적인 송사. 자, 우리가 혼사를 하는 것도 하늘의 명예를 거는 겁니다. 법적으로. 그런데 이혼을 하는 것도 하늘에 고하여서 부부가 이별을 하는 겁니다. 요게 법적인 부분들. 요게 아홉 수에 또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들어오는 게 우리가 일신으로 들어옵니다. 건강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거든요. 요때의 건강을 한 템포 놓치고 나면 서른아홉에 내가 몸에 칼을 댄다더라, 안 좋다더라, 요런 경우가 들어와 있다. 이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아홉 수를 넘어가는 기점은 열아홉 살이 중요하고, 사실은 열아홉 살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마흔아홉입니다. 요 중반의 상황은 괜찮아요. 그래서 십구 세하고 사십구 세의 당도를 할 때 우리가 이렇게 남자분들이 좀 많이 흉액을 당하죠. 사십구 세 때. 요때에 보면은 부부가 이혼을 한다. 아니면은 이 사람이 과로사로 죽는다. 아마 이 나이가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남자분들이 가장 안 좋은 나이 십구 세, 사십구 세로 보셔야 됩니다. 여자분들이 안 좋은 나이는 사실은 육십구 세로 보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남자분들한테 사십구 세는 뭐냐 하면 요 사람이 이때까지 살아온 인생에서 최종의 공판입니다. 이 사람이 앞으로 향후 이십 년 내가 자손으로 부귀영화를 보시느냐, 아니면 사십구 세 이 사람이 넘어가서 이십 년을 고락을 겪느냐, 아니면 사십구 세에 내가 소옥살이 있어서 감옥행으로 들어가느냐, 요때가 남자분들한테는 굉장히 많이 위험지수다. 왜 그러냐면 십구 세에서 사십구 세까지 살아왔던 요 삼십 년을 요때 딱 공판을 짓습니다. 거의 모두에게 한 육십, 육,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게 공판을 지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이렇게 돼 있고, 여자분들은 또 어떻게 돼 있느냐, 육십구 세에 될 때 여자분들은 자신이 안 좋다. 본인 자신이. 그러니까 내가 안 좋으려다 보면 자손들의 바람이 일어나듯이 이혼을 한다. 자손들의 문제가 생긴다. 손주가 문제가 생긴다. 요렇게 들어오는 게 육십구 세입니다. 그래서 아홉 수에 안 좋다는 논리는 본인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아홉 수에서는 이때까지 내가 했던 거에 대해서 공판을 짓는다, 매듭을 짓는다, 졸업을 한다 보시면 돼요. 학교를 졸업하는 고등학교 삼 학년처럼 사십구 세가 되면 인간 세상에 어떻게 살았느냐의 공판이고, 우리가 육십구 세가 되면 정말 내가 살아오실 적에 밑에 사람과 인간으로 어떻게 살아왔는가. 그래서 아홉 수에는 공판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공판을 받는 직전에 일곱 수가 딱 앞에 놓여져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일곱 수에는 좋은 일들이 있어서 뭔가 좋은 일이 있다, 선거이 있다, 문서가 있다. 그런데 아홉 수에 바로 딱 돌아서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요거는 인간의 대운과 비슷합니다. 대운이 삼 년이 딱 들어와서 이 사람 삼 년, 오 년에서 끝난과 동시에 딱 들어오는 게 뭐가 있냐면 관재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거는 모든 인간에게 다 들어와 있어요. 이거는요, 모든 인간에게. 그래서 대운이 제가 삼 년이 들었습니다. 대운이 오 년 들었습니다. 이렇게 점사를 만약에 보셨으면 그 대운이 끝나는 기점에 바로 내가 관재수가 든다. 그래서 돈에 손재가 난다, 몸에 칼을 댄다, 아니면은 부부가 문제가 생긴다. 요게 대운 끝난과 동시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일곱 수 끝나면서 바로 아홉 수. 그래서 어른들이 아홉 수에 말년병장처럼 날아가는 낙엽에도 조심하자. 날라오는 계란에도 맞지 말자. 오는 신병에게 절대 잘해주자. 이 말씀하셨죠. 그거는 뭐냐면 그만큼 하늘이 나를 지켜보고 그 공판을 내린다 하시는 게 우리가 아홉 수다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